매일 무언가를 하고는 있지만 계속해서 제자리인 것 같을 때, 사실 이런 감정은 누구나 인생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일이든 사람과의 관계든 아니면 재정적인 문제든 무엇이든 말이죠. 자신의 삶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사람이 무조건 겪게 되는 일은 늘 내가 들인 노력과 결과물 사이에 시간차가 생긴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얼마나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느냐가 결과물을 볼 수 있느냐 아니냐를 결정하게 된다는 거. 제가 지금껏 저의 삶을 살면서 가장 크게 배운 것 중 하나입니다. 사실 당연한 얘기죠. 그런데 그 기다림이 참으로 힘들어요. 도중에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기도 하고 간혹 사람들이 무심코 내뱉은 말에 빈정이 상해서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쁠 때도 있죠. 그런데 그 모든 상황과 감정적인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나가게 되더라고요. 중요한 건 이런저런 일들로 인해 날려버린 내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. 결국 감정적으로 바닥을 치는 순간에 내 태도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이 순간의 감정적 어려움도 분명히 지나갈 것임을 아는 것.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다거나 인간관계가 내 맘대로 잘 풀리지 않는 경험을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아무도 날 믿어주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누군가가 나를 믿어주지 않아도 내가 나 자신을 믿어주는 일. 너는 점점 더 나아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믿는 일. 무엇보다 스스로가 자신의 가능성을 진심으로 믿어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러려면 반드시 내가 나를 믿을 수밖에 없는 행동을 해야 돼요. 제가 한 해 한 해 살아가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, 뭔가 대단한 걸 해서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언가를 매일 하다 보면 대단한 사람이 되는 거라는 거. 대단한 사람이라는 정의를 어떻게 내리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다르겠지만 무언가를 꾸준히 한다는 거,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 그 자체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그게 정말로 힘든 일이니까요. 그래서 제가 저의 삶을 지탱하기 위해서 그리고 스스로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매일 하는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글을 쓰는 일.
보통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언가를 쓰는 편이에요. 저는 그때 이야기가 가장 잘 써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할 메시지를 쓰기도 하고 또 최근에 느꼈던 감정들, 경험했던 것들에 대한 생각을 쓰기도 하고 또 픽션, 소설을 끄적여 보기도 하고 그래요. <laughs> 그리고 사실 가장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는 이렇게 아침에 글 쓸 때보다 무방비 상태인 샤워할 때라는 거. 네. 두 번째는 책을 읽는 일. 제가 무언가를 쓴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근데 뭘 쓰나요? 글감은 어디서 찾나요? 라는 질문을 주시는데 생각할 거리라는 건 대개 내가 무언가를 들었거나 보았거나 읽었거나 경험한 것들에서 생겨나요. 아무것도 느껴지는 바가 없는데 내 생각을 써나가기는 쉽지 않은 일이죠. 저는 그 생각의 씨앗이 책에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책은 단순히 어떤 지식이나 정보를 얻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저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거죠. 그 질문들이 제 삶을 돌아보게 하고 또 제가 지금 선택한 것들이 옳은 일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게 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하루 30분이라도 무언가를 읽는 일을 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 제가 요즘 고정적으로 하고 있는 건 하루 1시간 원서 읽기인데 좀 빡세긴 해요. <laughs> 그럼에도 계속 지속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운동인데요. 사실 전 운동을 매일 하진 않아요. 다만 아무것도 안 한 날에는 정말 하루 3분 플랭크라도 집에서 하려고 해요. 정말 딱 3분이요. 예전에는 예뻐 보이고 싶어서 했던 그 운동이 지금은 정말로 앞으로 건강하게 살기 위해 또한 저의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라도 운동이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. 그래서 요즘 또 새로운 운동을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들께 나중에 공유할게요. 사실 별거 아닌 일들을 공유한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별거 아닌 일을 매일 조금이라도 하는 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는 어떤 식으로든 고통을 겪게 된다고 하잖아요. 저도 감정 기복이 좀 있어서 간혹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럼에도 기본을 지키는 거, 그 기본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, 나이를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좀 더 단단해질 수 있는 거, 좀 더 괜찮은 사람이 되는 거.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저의 확언 문구를 몇 가지를 공유를 했는데 <laughs> 저는 그래요. 네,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이런 이야기를 공유하는 건 정말 지키고 싶어서겠죠? 그럼 여러분들도 인간관계에서 오는 힘듦, 일적인 힘듦, 그리고 혹은 그냥 인생의 무기력증, 이런저런 일들로 삶의 의욕이 없더라도 내가 지키고 싶은 몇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응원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도 새로운 한 주 열심히 살아볼게요. 그리고 너무 진지해지진 말자고요.